효소 아미노하고 스트레스 헌터를 했어요. 근데 겨울에 그렇게 춥질 않아서 냉해 피해는 없었지만 그래도 부직포 안에서 생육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. 올해는 조금 더 잎수가 작년에 비해서 보통 요 정도보다 다섯 잎, 여섯 잎에서 시작해야 되는데 한 일곱 잎 정도, 여섯, 일곱 잎 더 잘 컸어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생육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걸 조절해 가면서 해야 되고, 이쪽 반은 오른쪽은 어, 효소 아미노하고 어, 스트레스 헌터 뿌린 거예요. 이 회 뿌렸습니다. 근데 생육이 괜찮죠? 다 좋죠? 네. 비슷한데 조금 이쪽이 더 나아요. 아무래도 겨울에 내, 그런 영양분을 갖고 있으니까 그만큼 그 추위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겨냈겠죠. 네. 이쪽까지 뿌렸고, 저쪽은 저 일반. 다음 주 되면 한 일주일만 되면 아주 확 일어날 텐데, 이쪽이 좀 작죠. 가만히 보면 이게 사실 중요한 게 줄기 하반부 뿌리하고 지금 하나 이거 떡잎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잎이 나왔잖아요. 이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잎 정도 같은 시비를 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작죠. 평균적으로 봤을 때. 여기도 큰 거는 여덟 잎 나와, 일곱 잎 여덟 잎 나왔지만 요거 좀 작은 것들이 있죠. 그죠? 저쪽 거의 고르게 한 일, 평균 한 일곱 잎 여덟 잎, 여기는 여섯 잎에서 한 일곱 잎, 뭐 한 반잎 한 잎 정도 차이 나네. 이게 보통 한 열한 잎까지 나오거든요. 마늘은, 홍산 마늘은. 올해 겨울이 추웠으면 좀 더 차이가 났겠죠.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보통 잎과 어, 줄기가 클수록 많은 생장을 해요. 그래서 분열이 된단 말이에요. 삼월 말 정도에는 마늘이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서 밑에서 구분화를 일어나요. 쪽수가 갈라진다는 거죠. 생식 성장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이게 마늘종을 낳고 굴을 비대하는 전환기이기 때문에 어, 비료를 작다 그래서 엽면 시비로 차라리 한 일주일에 한 번, 오 일에 한 번, 엽면 시비 효과가 한 오 일에서 한 칠 일 가거든요. 그렇게 계속 꾸준하게 줘서 생육을 시키면 되는데, 여기에 지금 어, 잎재로 뿌려놓으면 조절할 수 없잖아요. 왜냐면 이게 땅속에 먹으니까. 음, 그리고 올해는 땅이 좀 촉촉한 편이에요. 아직까지도 비가 계속 많이 왔기 때문에 아직 땅이 이제 축축하잖아요, 이렇게. 그러면 잘못하면 저 영양생장을 계속 하다 보면 웃자랄고 벌만이 될 수 있어요. 잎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돼야죠. 그래야 광합성도 하고 구비를 이루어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니까, 어, 제 생각에는 올해 이 상태에서 어, 만약에 이게 비가 안 온다면 물을 주던가, 물을 줘서 이걸 녹이던가, 아니면 엽면 시비로 이페롱 버블 같은 경우 작년에 비가 안 왔거든요. 삼월 달에 한 번도 안 왔어요. 추비를 주는 게 추가적인 겨울에 생력이 저하된 거를 깨워주는 거거든요. 엽면 시비로 다스리면 더 빨리 키울 수 있습니다.